괜찮습니다. 일단 평정심 좀 찾고요. 네. 우리 선수들이 안에서 대화를 많이 나눠야 되고 재화로서 풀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미드는 앞으로
One, two, one, two, three, go! Come on, everybody, everybody, yeah! And it goes like this.
네.
그러니까 마무리를 짓고
안정환 해설위원 말씀하시는 그 것이 괜찮습니다. 네. 과감하게 좀 할 필요가 있겠어요. 기성용의 프리킥 안쪽으로 갑니다. 헤딩. 또 두 사람 사이인데요. 뒤쪽으로 잘 연결했습니다. 결국 골을 허용하는
하면 안 됩니다. 다시 시작을 한 동훈 선수가 한, 항상 대각선
주고슛! 아, 많이 밀리는데요. 자부의 추가골 삼 대 영입니다.
문전 앞에서 우리 적극적으로 마크를 하고
더 열심히 뛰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완벽하게. 지금도 사실은 우리가
해야 되는데 지금 이야기가 없는 거예요. 수비할 때 방법이 너무 좁아요. 뭉쳐서 수비를 하고 있어요.
웃으면 복이에요. 스마일지. 안녕하세요.
광화문의 응원 속에 공연을 했는데요. 네, 오늘 이렇게 공연도 같이 하고 또 공연도 보고 정말 대한민국의 힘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전반전 지금 함께 보고 있는데요. 삼 대 영으로 아쉽긴 하지만 후반전에서 분명히 저희 태극전사들 잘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태극전사 파이팅! 대한민국 파이팅!
계속 알제리 공을 뺏기.
자, 지금 태국 중앙수비 북이라가 하고 있고요.
준비, 뒤로 빼주고요. 이청용 슛!
네, 뒤쪽으로 좋습니다. 네, 먼저 머리 맞추면서 나갑니다. 한국의 분위기를
동쪽으로 끌어내려야 됩니다. 네, 자, 윤석영 가운데로 이동합니다. 자, 따라갑니다. 자, 미라. 네. 두 번째 경기 대한민국과 알제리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점수 승.